오늘은 참교육당하는 가짜 무술가 탑 파이브입니다. 먼저 어, 이분을 빼놓을 수 없겠죠. 일본의 기 마스터. 물리적 타격 없이 기로 상대를 제압하는데요. 문제는 제자한테만 통하죠. 예. 오케스트라 지휘자 같기도 하고요. 예. 이렇게 하다 보니까 현실에서도 통한다고 굳게 믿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mma 선수와 대결하죠. 자, 경기 시작하는데 손으로 장풍 날리고 있습니다. 예. 어, 상대 넘어져야 되는데 뭐지? 어, 일 것 같은데. 어, 한번 맞았어요. 평생 처음으로 다운되는 마스터. 어리둥절하죠? 어, 뭐지? <laughs> 마음을 가다듬고 기를 모아 보는데요. 자, 돌모였나 하면서, 예. 어, 펀치 또 들어갔어요. 예, 하이킥까지. 결국 쓰러지는 기마스터. 예, 제자들이 잘못했죠. 아픔보다는 쪽팔림이 <laughs> 강하게 어, 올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태극권 고수 레이레이죠. 어, 내공으로 내상을 입혀서 상대를 제압하고요. 어, 비둘기도 제압했고, 아, 아나운서가 의심쩍게 내상이 맞냐 하니까 한 대 맞고 싶냐고 <laughs> 협박을 합니다. 예. 결국 시사우동과 대결을 하게 되죠. 자, 빙빙 돌면서 탐색전. 자, 어, 달려들면서 원투 원투. 예, 다운되는 레이레이. 아, 무참하게 얻어맞죠. 경기 후에 신발이 미끄러워서 진 것이고 다시 시합하면은 간단히 제압할 수 있다. 오, 정신승리했다고 합니다.
뭐라고? 자빠전.
예, 다음은 중국 태극권 권위자 마부국입니다. 태극권이 실전성 있다 강조하면서 mma 선수와 스파링 영상도 올렸고요. 자, 태극권 십 번 보이시는데 약간 춤추는 것 같기도 하고, 음, 우리 동네 아저씨들도 이거 이런 거 잘하고 하시거든요. 예, 막춤 같은 거. 예. 자, mma 수련하는 일반인과 어, 대결을 하게 되고요. 일반인이 다칠까봐 걱정을 해요. 예, 경기 시작합니다. 어, 시작하자마자 <laughs> 예, 원투에 다운되죠? 예, 삼 초 만에 다운. 어, 자, 다시 시작하는데, 어, 다시, 예, 펀치 한 방에 또 다운, 두 번째 다운이죠. 아, 예, 또 펀치, 예, 완전히 기절했습니다. 예, 푹 이제 주무시는데, 예, 저도 이렇게 푹 자고 싶네요. 예. 다음은 연문의 직계제자 영춘권의 딩하오. 영춘권으로 어떤 상대 제압할 수 있다 했는데 십 킬로그램 가벼운 무에타이 선수와 대결하죠. 자, 경기 시작하는데, 어, 초반에는 오, 활발하게 공격을 해요. 딩하오. 자, 무에타이 선수 반격하고요. 클린치 속수무책으로 당하고요. 예, 약점이죠. 자, 로우 킥 차서 시선 아래로 돌리고, 자, 하이킥 들어갑니다. 다운되는 딩하오. 예, 완전 기절했어요. 어, 침대 광고 모델 노리나요?
끝나고도 자신 패배 인정하지 않고, 예, 자신 코너에 있다 끌려왔어요. 예, 경기도 지고 매너도 지고 다 졌습니다. 마지막으로 점멸고수와 시샤오동 경기입니다. 점멸고수는 경기 전에 점멸로 평생 접근하지 못하게 하겠다 도발을 했는데요.
자, 시작하자마자 상대방 펀치를 얼굴로 막았습니다. 다운된 거 아니고요. 피곤해서 잠시 바닥에서 쉬는 고수.
자, 다시 야 얼굴로 <laughs> 상대 주먹을 때리고 있습니다. 저 맞는 거 아닙니다. 얼굴로 주먹을 때리는 거예요. 예, 신기해. 예, 얼굴과 뒤통수로 상대 주먹 막았고요. 예, 결국 상, 심판이 경기 중단시킵니다.
자, 경기 후에 방심해서 점멸을 못 썼고 다음에는 이길 수 있다. 어, 하나같이 멘탈이 갑입니다.
입니다. 예, 오늘은 환상 속에 사시다가 참교육당하는 무술 고수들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